앱코 저소음 풀배열 멤브레인 108키 키보드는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합니다. 멤브레인 방식의 키감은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을 덜어주며 LED 조명은 다양한 모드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게임과 상호 환경 모두에 적합합니다.
Artlist.io.
유선 연결로 안정성을 보장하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. 구매자들은 성능에 비해 저렴하다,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다 는 반응을 보이며 이 키보드는 모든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